파이널 모의고사 3회 15번 문제 보겠습니다. AB는 지름이고요. AC, CD, D, BD는 접선이랍니다. 접선이라고 하면 요 접점과 만난 접선과 접점이 만난 반지름과의 관계는 수직 관계니까 여기 수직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이 상황에서 여기가 5cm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5cm 접선의 길이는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게 되겠죠. 여기가 8, 여기가 5, 여기가 8이니까 요 길이는 13. 자, 이런 문제는 잘 알다시피 점 C에서 BD에 수선을 내리죠. 이렇게 내리게 되면 여기가 5cm고 여기도 5cm 직사각형이 돼버리는 거니까 여기가 3이 되겠네요. 이러한 직각삼각형에서 요 CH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3번 CH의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루트 13제곱에서 3의 제곱을 빼면 되겠죠. 루트 169에서 얼마? 169에서 9를 빼는 거니까 160 얼마죠? 얘가 4루트 10, 그죠? 16 곱하기 10이니까 4루트 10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CH가 4루트 10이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CH의 길이의 반절인 2루트 10이 되겠죠? 2루트 10, 정답은 3번이 되는 겁니다. 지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반지름 구하라고 했어요.